자, 불 껐고.
팀 A.
하나 처치. 그만. 큰일 날 뻔했는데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모두 제게 필요하다.
A에서 포탈 발견.
잘 자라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경기 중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칼은 내 거라고.
B 지점 적 다수 발견.
하나 끝냈어. 폭탄 받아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친구들 체력에 엄청 도움될 텐데 말이야. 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.
공격팀 승리.
뒤에서 적 발견. 가득 채우라고. 아유, 백해.
조심하라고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맨 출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여기 있었구나.
시야를 훔쳐주지. 재장전 중.
시작.
재장전 중.
좋아, 걸렸군.
재장전 중.
끝냈군. 맨 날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기서 채우라고. 치료 못해.
어, 아무리 애써도 레디언트가 될 순 없어.
총 발견. 그림자가 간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 B에서 적 발견.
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끝이다.
이런 하찮은. 재장전 중. 중앙.
정찰병이 당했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맨 출동. 실명 성공. 맨 날린다. 시야 차단. 맨 출동.
친구들 다 어디 갔냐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
묻어버렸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
클럿.
비지점 적 다수 발견. 벌레 같으니. 처치했어. 네, 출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
아주 굶주렸는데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느낌 있네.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.
공격팀 승리.
실명 성공.
사냥 시작이다.
묻어버렸지. 필요한다. 하나 잡았고. 자, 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